지독한 소화불량에 시달리던 나의 삶, 명상으로 바뀌었습니다. 50대 중반 여성 회원의 체험기입니다. 저는 원래 소화불량과 급체가 심해서 밀가루 음식이나 고구마, 떡 같은 건 아예 입에 대지도 못했어요. 끼니 때마다 뭘 먹을지 고민해야 했고, 그렇게 신경을 쓰면 쓸수록 오히려 더 소화가 안 되는 악순환이 반복됐습니다. 자주 체하다 보니 잠도 편히 자지 못했고 각종 건강보조식품을 달고 살았죠. 그런데 명상을 시작하면서부터 소화가 잘 되더니 이제는 밀가루 음식도 문제없이 잘 먹고 예전엔 먹고 싶어도 먹지 못했던 음식들도 아무 탈 없이 먹을 수 있게 됐어요. 저 스스로도 참 신기하게 느껴집니다. 소화불량이 나아지니 음식 때문에 받던 스트레스도 사라졌고요. 음식에 예민해져 있던 제 성격도 점점 차분해졌어요. 마음의 여유가 생기니 일상도 훨씬 편안해지고 아이들과의 관계도 놀랄 만큼 좋아졌습니다. 명상 덕분에 저의 삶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.